그쵸, 너무 까매서.
까맣죠.
티셔츠? 티셔츠 같은 거 들고 하는 컨셉을.
네. 티셔츠. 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 자기
오케이.
네. 야, 만삭 사진.
좋아요.
야, 이쁘다. 이쁘고 잘생겼다. 선남선녀.
와,
이쁘다. 너무 예쁘다, 진짜.
이쁘고 보기는 좋다마는 힘은 늙었다. <laughs> 힘은 늙었어.
아침도 못 먹었지?
네.
얼마나 힘이 들까 하는 생각이 든다니까.
어떻게 나오죠? 보세요. 괜찮게 나왔어요? 괜찮게 나와요?
이쁘네. 이뻐. 좋아.
아우, 선남선녀. 너무 이뻐요.
화보네요, 화보.
잘 나왔어요?
잘 나왔어.
우리 현승이가 뭐 워낙 이쁘니까.
아버지가 저 멋있다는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. 현승이만 이쁘다고.
오케이, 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 까지 와주시고 너무 감사해요.
수고했어.
수고 많았어.
그래, 그래. 아이고.
애기 용품이 많이 있다.
너무 많다.
어떻게, 어머.
어머, 신기하다. 이건 또 뭐야?
너무 신기해요.
와.
필요한 거.
필요한 거.
좀 다 봐라.
그거 뭐지? 배냇저고리 이런 거 필요하다고 하던데. 오빠 이거 어때?
귀엽네, 이쁘네.
배냇저고리.
맞아, 준비할 것도 많잖아요.
옛날 생각나네요.
아유. 귀엽네, 이쁘네.
이런 배냇저고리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아.
두 개는 있어야
두 개 있어야지.
하나 지금 선물 받은 게 있어요.
아, 하나.
아니야, 그래도 한 두 개 더 사.
그래.
자기도 아니니까.
맞아.
네.
맞아.
왜냐면은 많으면
근데 이거 한 달 지나면 못 입는데.
하나 더 하는 게 좋지 않아, 그래도?
일단은 필요한 것만 위주로 먼저 사고 더 조금 잘하면은 어차피 바로바로 살 수 있으니까.
딱 부러지네요, 현승 씨가. 예.
와, 너무 잘하신다.
그러니까.
진짜 애기 옷들은 한 번도 못 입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
네, 맞아요.
금방 커서.
너무 아까워.
필요한 것만.
그래도 많이 사는 게 좋지 않아?
그럼 많이 사야지.
있으면 있을수록 좋잖아.
그치.
5천 원 깎어.
괜찮아.
이거는
이건 뭐예요?
이제 어디 밖에 나가고 그러면 딱 아니, 봐봐.
근데 혹시
아니, 그거 이쁘고 좋긴 하다마는.
아, 이거.
근데 지금은 조금 좀 기다려야 되겠다.
안 돼.
자기야, 이거 사놓으면 되잖아.
저건 좀 큰 애들이 입는 것 같은데 계속 저걸 사고 얼마나.
나중에 사면
이쁜 건 다 사고 싶은 건 다 사고 싶어요, 진짜. 사놨다가 입히면 되잖아.
그때는 유행 지나가. 그거 떼타.
그럴까?
자기 흰색이라 가지고.
유행 지난다.
아니, 좋긴 하다마는.
안 돼.
현승이 말도 또 맞는 말이다.
이거 있으면은 지금 예뻐 보이는데 몇 달 또 걸어놓으면 또 안 예쁘다. 내년 보면은. 내년
아, 유행이 또 금방 바꿔진다니까. 좋긴 한데 내가 보기에도
내가 빌려
자기야, 자기 맨날 이런 거 사놨다가 또 유행 지나면은 싫어하잖아.
아니, 애기
너무 이쁘지 않아?
너무 이쁘긴 해.
뜨뜻하게.
그러면 이거 아니면 이거.
애기가- 아니, 자기야, 이런 거는 애 3살, 4살 때 입는 거 아니야? 이런 거 필요 없어.
그렇지.
3년 뒤에 입히면 되잖아.
안 돼. 그땐 더 예쁜 거 나와.
아, 지금 필요한 거 사야지.
아니, 그런 건 나도 이거나 이거나 해.
이거는 뭐예요, 아버님?
아니, 이거는 이제 애기 어디 밖에 나가고 오랄 때는 뚜뚜하게 이거 딱 싸서.
밖에 나갈 때? 차라리 이런 게.
응.
다 안 된대.
아니, 이거는 지금 신생아라서 필요가 없어.
아니, 부들부들하니 좋기는 하다.
그러니까 난 진짜 한 10개 사고 싶은데 나 지금 참고
예쁘긴 한데.
<laughs> 다 사고 싶지, 예뻐서.
있는 거야. 우리 아들내미한테 다 입혀주고 싶은데.
어떻게 이 집 옷이 참 좋다면이.
오늘은 이거 두 개만 사고. 그것도.
이런 거라도 좀.
현승아, 네?
그것도 그것도 하자.
요것도 하고 저거 애기 싸는 것도 해.
그래, 그것도 해. 다 해, 다 해, 다 해.
응. 애기 싸는 거 하고, 싸는 거 하고 요거 하고.
싸는 거야?
그래, 여보. 이거 싸는 거 사. 그래, 이거 꼭 필요해. 이거 진짜로. 이것도 꼭 필요한 거야, 진짜. 똥이도 지금 2개 사달라는.
알아서 해. 아무튼 결정 잘해.
똥아
결정 잘하고 잘하라고.
몇 개 사줄까?
<laughs> 다른 데서 보고.
자기야, 5개 사달라는데?
우리 현상 씨가 굉장히 눈치가 이렇게 막 있진 않아요, 그죠?
그래.
막 있지는 않아요. 예.
다른 데서 보고.
자기야, 5개 사달라는데?
어? 아, 다른 것도 좀 보고.
이것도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사자.
네? 어머니, 그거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이게 뭐야, 엄마?
그래?
<laughs> 그거.
이거는 복동이 주려고 샀다가
아니야. 이건 괜찮아.
아니, 옆에다가 놔두지.
아니 이거 현승이가 쓸 것 같은데?
아니야. 이건 괜찮아.
그래.
이거?
아니야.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.
괜찮아.
아, 갑자기 시어머니가 <laughs> 현상 씨 편을.
그럼 좀 크고 나서 사면 되지.
아니, 다 사고 싶어서 그래. 네, 왜냐면 애기 옷이니까.
아, 이거 사시게요?
어.
왜? 안 살려고?
이거? 아니, 요거 필요할까? 요거 필요한가?
필요할 것 같아.
속싸개, 겉싸개, 베네 쪼고리
그렇게 해라.
겉싸개는 있어야 돼.
그래.
이렇게는 꼭 필요하지.
그렇게 해.
애기 옷을 사면.
이런 거는 꼭 필요하지.
있어야 되겠다.
응.
아, 이거 꼭 필요해요?
응.
좋네.
그럼. 왜냐면은 애기를 싸고 다녀야 되니까.
이렇게 다녀야 되니까.
그렇지.
응.
싸개는 무조건 있어야 돼. 필수품이야.
좋다, 좋아.
싸개는 꼭 필수품이네.
그럼 어떻게 이렇게만?
일단 이거
응.
네, 너무 많아요, 지금도.
안 많아요.
아이고.
<laughs>
조금 더 사기도 안. 골라봐봐.
이제 올게요, 또. 그러면.
아니, 엄마 해줄게.
아니, 제가 할게요. 주세요. 우리 오랜만에 외식하잖아요, 진짜.
그러니까.
첫 번째 임신 소식 들었을 때 엄마가 제일 해주고 싶은 게 한우 사주고 싶었잖아.
맞아.
그래서 불러가지고 사주셨잖아요. 기억나?
사셨잖아요. 기억나지?
아니, 나는 근데 그때 나는 진짜 충격받았던 게 나보다도 먼저 현승이가 어머니한테 연락해가지고
한우. 응.
어머님이 그때 꽃다발도, 꽃바구니도 사오셨어요.
꽃바구니에 과일 바구니하고
과일 바구니.
<laughs> 맞아.
꽃바구니하고 현승이 주면서 얘기해가지고 아유, 그때 그게
그렇지. <laughs>
맞아.
벌써 엊그제 같은데 진짜
진짜 엊그제 같다.
응, 벌써 몇 개월이 흘렀네.
시간 진짜 빨리 흘러.
진짜로.
응.
현승아, 너 이제 애기 낳고 그러면은 몸도 힘들고 그러는데 뭐 저 육아 휴직은 어떻게 되냐?
제가 출산휴가를 들어가거든요. 들어가면 이제 아기 낳고 좀 쉬다가 다시 복귀해야 돼요.
아, 그래.
자기 얼마나 있다고?
그러면은 뭐 그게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앞뒤로 한 3개월?
앞뒤로 3개월.
그거밖에 안 돼?
짧다.
너무 짧다. 근데 한 원래 엄청 오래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기본 무슨 막 6개월을 쉬다 1년을 1년까지도 막 쉬고 그러는 거야.
그러니까 한 6개월 정도. 그러니까 그러면 좋을 텐데.
학교 선생님들은 많이 주던데.
근데 오래 쉬면 좋긴 한데 현실이 또 그렇지가 못하죠.
맞아요. 네. 방송인들은 네.
또 선생님이 아니시니까. 네.
학교 선생님들은 많이 주던데.
근데 저희는 이제 직업 특성상 그렇게까지 쉬긴 좀 힘들고.
너무 치열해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 그나마 아기를 낳고 나서 나도 주변에 들은 거는 조리원에 있을 때가 제일 편할 거래.
조리원에 있을 때.
그리고 나서 나와가지고는 얼마 안 되잖아.
근데 그 기간이 짧잖아. 조리원 있는 기간이 2주밖에 안 줄걸?
그러니까요.
시골에 함양 거기는 뭐
오래 올라오시는 거는 뭐 현승이는 이제 힘드실 것 같다고.
근데 몸조리는 오래 하면 좋은데 나중 생각해서. 아니면 집에 좀 와 있어.
어머니 마음은 그러실 수 있는데 또.
네.
예.
저는 불편하죠.
집에 좀 와 있어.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.
이쪽 너 방에
우리 집에 좀 와 있으면 아빠가 먹을 것도 잘해줄 텐데 집에 와가지고 조금 불편하더라도 좀 와서 있으면서 몸조리 좀 따뜻하게 하고 어쨌든 혼자 아이를 돌보게 되면 엄마가 자꾸만 움직이게 되면 몸조리가 하나도 안 되거든. 정말 몸조리는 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, 어르신들이.
불편하지 않을까? 불편할 것 같은데. 아, 너무 불편할 것 같다. 아무래도 이제 밥을 차려주시고 이렇게 해도 내가 차려드려야 될 것 같고 몸은 편해도 마음이 계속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이제 오빠도 장모님이랑 장인어른 있으면 되게 불편하잖아, 솔직히. 똑같은 거지.
맞아.
보통 친정 가지.
그렇죠. 보통 친정 가지.
나는 원래 내 성격이 좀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우리 가족 손에 컸으면 좋겠어.
부모 손에 키워야지 왜 가족 손에 키워?
가족만이야.
가족 손에 키우고 싶으면 평상시가 일을 관두고 애를 보는 것도 방법이잖아요. 그죠?
그러게요.
나는 내가 일을 빨리 하고 싶어.
그러면 애기는 어떻게? 애기가 엄마 옆에 계속 붙어 있고 싶어 할 텐데.
애기도 키워야지. 애기도 키워. 그러니까 내가 일하는 시간이 길지 않으니까 나는.
근데 애기는 한 시간마다 엄마를 찾을 텐데.
그때 이제 오빠가 좀 옆에 있어줘야지.
할 말 없어.
오빠가 돈 많이 벌어올게. 집에서 애만 봐.
돈의 문제가 아닌데.
같이 해야죠.
그죠?
이제는 같이 해야 되는 거죠.
돈의 문제가 아닌데,
오빠가 있을 때는 오빠가 100번이고 1000번이고 내가 계속 케어하면 되는데 한 시간에 한 번씩 애기가 밥 달라고 뭐하고 울고 뭐 하면은 그때마다 계속 깨가지고 챙겨야 되니까 집에 있을 때.
근데 일하는 맘들은 모유 수유를 그렇게 오래 못 하는 것 같던데.
근데 모유 수유를 그러니까 무조건 하는 건 아닌데 모유 수유를 그래도 그러니까 모르겠어. 자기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어. 근데 오빠는 그래도 할 수 있다면 이게 뭐 몸 상태가 괜찮아서 할 수 있다면 모유 수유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왜냐면 내가 모유 수유를 오래 못했어.
오래 하면
엄마는 집에서 애기만 키웠으면 좋겠다. 집에서 애기만 키웠으면 좋겠다.
예, 지금 약간 3대1 구도로 되고
네, 이 구도가 너무 불리해요, 지금 현승 씨한테.